이천십일 년 오월 경북 문경의 한 폐채석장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장면이 발견됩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한 남성의 시신, 머리에는 가시관, 손과 발에는 못, 그리고 그 앞에 놓인 거울과 시계. 노골적이고 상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을 처음부터 설명하기 어려운 사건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계기대학.
우연이 아니었다. 이곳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폐채석장은 예수가 처형됐다고 전해지는 골고타 언덕을 연상시키는 지형이었고, 십자가의 위치와 주변 소품들은 치밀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누군가에게 이것을 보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남겨진 정황들, 수사 기록과 보도에 따르면 고인은 생전에 종교적 사유에 깊이 빠져 있었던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지인들은 현실과 신앙의 경계가 흐려진 것 같았다고 증언했고, 사건 현장 인근에서는 직접 작성한 설계 메모와 도면도 발견됩니다. 이 지점에서 사건은 범죄 미스터리라기보다는 신념이 극단으로 밀려간 흔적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 이 방식이었을까? 사람들은 묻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 이런 방식이었을까? 왜 하필 예수의 수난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었을까? 이 장면은 끝이 아니라 무언가를 남기기 위한 구성처럼 보입니다. 경찰 수사와 국과수 감정 결과는 의외로 단순한 방향으로 정리됩니다. 외부 침입 흔적은 확인되지 않았고, 강제로 현장을 조성한 정황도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단독으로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에 가까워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사건은 오히려 더 무서워집니다. 누가 했는지가 아니라 그렇다면 왜 이런 장면이 만들어졌는가라는 질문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장면은 한 사람의 신념이 끝까지 밀고 간 결과였을까요? 아니면 아직 드러나지 않은 맥락이 남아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가 계속 회자되는 이유는 우리가 아직 왜 그렇게까지 했는가라는 질문에 완전히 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